내가 주를 불러 싸우니, 속히 내게 오시 없었서 10편 141편 1절 말씀. 10편 140편 말씀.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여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깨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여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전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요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홀무와 줄을 놓으며 길곁에 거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셀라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함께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셀라 나를 내어 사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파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폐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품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시편 141편 말씀 속히 내게 오시 없었어. 여하여 내가 주를 불러 싸우니 속히 내게 오시 없었어. 내가 죽게 부르짖을 때내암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양한 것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전역자사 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 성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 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 를이 기며 책망 할지라도 머 리의 기름 같이 여겨서, 내머 리가 이를 거절 하지 아니할 지라, 그들 의 재난 중 에도 내가 항상 기도 하리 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우리가 더러리로다. 사람이 밭가라 흙을 부스러뜨린 같이 우리의 해골이 서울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와여 호내 눈이 죽게 향하며 내가 죽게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켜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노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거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10편 142편 말씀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지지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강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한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온물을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 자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죽기에 부러지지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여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붕기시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러지지 말 들어서서 나는 힘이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한 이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루리이다. 10편 143편 말씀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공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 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셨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엎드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하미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죽게 드리이니이다 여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죽게 피하여 숨은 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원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공의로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인이이다. 아멘. 와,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